안녕하세요, 하지말라입니다. 오늘은 방어구 도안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조각이 14가 있어서 6개만 구매해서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비하인드 영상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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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네, 안녕하세요. 벌써 비하인드 영상입니다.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제가 왜 비하인드 영상이 있다고 했겠어요? 크크크. 여러분이 좋아하는 제가 고통받는 상황이 나와서 비하인드로 저번부터 세인트가 먹은 활본캐로 가져와서 송곳니단 마지막 수집 마무리해주겠다고 하고 안하고 있었어가지고 도안 실패해서 비하인드 겸으로 가져왔어요. 그리고 뭔가 이상한 걸 알아보신 분들은 정답입니다. 본캐 다이아가 이상하죠. 본캐에 있던 14,000 다이아 중 13,000 다이아를 스펙업 하는 것에 다 사용해줬습니다. 아, 그리고 던파 영상 찍먹하는 거 올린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거 아직 편집을 못했습니다. 일단 그래도 송곳니단 마지막 수집 끝내겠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유바.